제가 수업 시간에 학생들과 창업 프로젝트를 진행해 보면 정말 creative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컴퓨터 두 대를 가지고 어느 집 차고에서 스타트업을 시작하고 있는 미래의 스티브 잡스나 마크 저커버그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아무리 우수한 제품을 개발했다고 해도 그 제품이 반드시 잘 팔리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경쟁력 있는 가격을 정하거나 눈에 잘 띄는 위치에 제품이 놓여 있지 않으면 판매까지 이어지지 않는 경우가 더 많겠죠. 사실 tech 스타트업, 기술을 기반으로 시작한 스타트업의 성공률은 십 퍼센트 미만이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쉽지 않은 길이죠. 그래서 마케팅에 필요한 요소를 통합하면 제품이 잘 팔리는 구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노스웨스턴 대학의 제롬 맥카티 교수가 제안한 마케팅의 포 피, 마케팅 믹스입니다. 기업 전략 중에서 시장과 관계된 모든 일과 새로운 시장을 여는 일을 마케팅 전략이라고 하죠. 이 마케팅 전략의 기본이 되는 것이 포 피인데 P로 시작하는 네 가지이겠죠. 바로 제품, product, 가격, price, 유통, place, 홍보, 프로모션이라는 네 가지 중요한 구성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product, 제품은 기업이 판매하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의미합니다. 제품은 소비자의 needs와 wants를 충족시킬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우리 제품만의 특징은 무엇인가? 경쟁사보다 나은 이유는 무엇인가? 고객은 우리 제품에 어떤 불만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질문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가격, price인데요. 말 그대로 이 제품이나 서비스를 얼마에 판매할 것인가입니다. 가격 전략에는 skimming pricing, 가격을 높게 잡는 고가화 전략이 있고요. Penetration pricing, 가격을 낮게 잡는 침투 전략이 있고 이디엘피, Everyday Low Price, 매일 최저 가격, 월마트의 가격 정책이죠. 그리고 Competitive Pricing, 경쟁사와의 관계를 이용하는 가격 전략 등이 있습니다. 애플은 항상 프리미엄 가격 정책을 고수하고 있는데요. 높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미국에서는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place, 유통은 제품을 어디에 판매할지에 대한 전략입니다. 제품을 생산한 기업에서 소비자에게 제품을 전달하는 과정, 이 전체적인 유통 경로의 결정과 관리까지 포함하는 의미입니다. 기업은 유통 전략을 세울 때 우리 고객은 어디에 있는가, 어떤 유통 채널이 우리 제품에 적합한가 등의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로모션, 홍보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소비자에게 어떻게 알릴지에 대한 전략입니다. 이 프로모션 안에는 광고, 피알, 뭐 판매 촉진, 이벤트, 피피엘 등이 있겠네요. 자, 이 피피엘, Product Placement에 대한 재밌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영화에서 어떤 등장인물이 애플 제품을 사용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절대 빌런이 아닙니다. 애플은 영화에서 아이폰이 등장할 때 악당이 아이폰을 사용하지 못하는 것이 계약 조건이라고 라이언 존슨 감독이 인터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마케팅 믹스라고 하는 마케팅의 포피는 Product, Price, Place, Promotion을 의미하는데요. 마케팅 전략을 개발하고 framework를 수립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포피를 적절하게 조합해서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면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고 소비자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중요한 전략 tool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